일단 여기 참이 있으니까 요거는 이제 가볍게 요런 걸로 떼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이거는 파츠 니퍼는 이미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을 수도 있어.
음. 저희가 이렇게 흡진기를 쓰셔야 되는데 흡진기를 쓸 때 요런 게 있어요. 요런, 요런 거.
어, 흡진기 위에 사실은 이 안에 이 원래 있던 요 필터를 이제 어, 청소해야 되네.
음. 음, 필터. 음, 어.
이게 의외로 되게 번거로워요, 사실은.
<laughs> 음, 음,
그죠? 그래서 저는 요즘에는 그냥 이거 일회용 요거 필터, 다모아 필터라고 있거든요, 소요비.
음,
그래서 요거를 깔았다가 그냥 이것만 싹 버리시면 되거든.
음, 음.
그죠?
그럼 이제 필터 청소 할 필요 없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 주기가 조금 줄겠죠, 청소하는 게.
번거로움도 좀 덜하고. 예.
그래서 너무 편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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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이거 추천합니다.
그래서 요거 좀 추천드릴게요. 네.
어, 예, 저는 이거 아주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홀리큰.
드릴 먼저 알아야지. 어. 아, 이거 진짜 잘 쓰고 있죠.
제가 솔직히 이거 세컨 드릴로 쓰려고 했는데 얘가 메인이 돼버렸어, 우리 집에.
어. 어, 맞아, 맞아. 이거는 정말 정확합니다.
<laughs> 아, 진짜.
어.
저희 portable 드릴 이렇게 뭐지?
어, 어, 어.
충전기로 꼽아가지고 이제 하는 그 드릴로 계속 했는데 본체하고 handpiece하고 이렇게 같이 연결돼 있는.
그렇죠, 맞아요.
근데 얘는 이거 하나예요. 여기 안에 그 배터리 밥통이랑 handpiece가 결합.
음. 음. 밥통. <laughs> 음.
음, 밥통이라고 하죠. 이게 결합.
우리 그 방송 키기 전에 이거 바로 이거 했잖아요.
음, 음, 음.
우리 이거 뭐지? 충전해놨잖아요, 그죠?
음, 맞아.
음.
이거 그, 저 뭐지?
무선으로 쓸 수. 음.
핸드폰 충전기 있죠? C타입. 그걸로 삼십 분 안에 충전 가능합니다.
그니까. 음.
어, 고속 충전기 쓰셔도 돼요. 어.
음.
그리고 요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또 가벼워요.
야. 어.
가볍고 무선 충전 드릴 요즘 티-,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제가 몇 개를 써봤거든요.
음, 많이 나오죠. 어. 어.
저렴이부터 해가지고 쭉 써봤는데 지금 아주 저렴이부터 많이, 많이 나왔거든.
네네네.
근데 얘가 힘이 되게 좀 있는 편이에요.
어.
그래서 제가 이걸로 페디도 하거든요.
어, 페디할 정도면 뭐 말 다 했지 뭐, 여러분.
네, 페디큐어도, 예, 페디큐어도 해요. 예, 그래서 중간 페디큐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드릴에 힘이 없는 드릴을 써버리면 중간에 엣지가 먹혀요.
음.
그게 뭔 말이냐, 자기 스스로 꺼져버려요.
음, 음. 어, 그렇지.
예, 왜냐면 페디는, 예, 비트, 예, 비트 그 알피엠도 높게 쓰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 힘이 없으면 탁 먹혀, 엣지가 먹혀버려요.
맞아, 맞아. 어디 뭐 걸리거나는. 음.
그래갖고 얘가 계속 다시 껐다가 다시 켜고 또 다시 껐다가 다시 켜고 이런 번거로움이 있는데, 드릴은 저속 알피엠부터 고속 알피엠까지 안정감 있고 좀 튼실한, 그러니까 알피엠 최저 알피엠이랑 최고 알피엠 있는데 그게 좀 넓은 거를 쓰시면 좋은데 얘가 거기에 해당을 합니다.
음. 음.
무선, 무선인데도 불구하고.
음. 아니, 진짜 궁금하신 분들은 티나 원장님 샵에 가보잖아요.
음. 음.
진짜 이거 계속 쓰고 있어요.
음.
어.
저는 뭐 얘가 메인, 얘가 메인이에요.
그냥 한 얘기가 아니고. 어, 어.
그리고 아, 그 충전기를 꼽아놓고 절대로 사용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그거 절대 권장하지 않습니다. 그게 무리, 굉장히 많은 무리가 가. 기계에, 기계니까.
음.
처음에 딱 드릴 사시면 요렇게 딱 있어요. 공바.
네.
공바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딱 돌리면 얘를 딱
음.
그렇죠. 요거 끼워서 항상 보관을 해야 되죠.
아무것도 없는, 음.
어.
얘를 비트를 물어주는 아이인데요. 요거 이렇게 열었다 닫았다 하면 얘가 올라왔다가 잠그면 내려가요.
음. 보이죠, 여러분?
어, 다시 올리면 이렇게 이렇게 꽂고 물 무는 요 부분.
음. 네. 음, 보이죠? 네.
이 아이가 collet이라고 하는데 얘가 그 모터 다음으로 비싼.
어. 어.
얘가 박살이 나면 그냥 드릴 하나 사시는 게 훨씬 더 저렴합니다.
오메나.
어, 그리고 모터가 박살이 나면 그냥 버리시는 걸로.
<laughs>
<laughs> 자, 그냥 버리시는 걸로.
네, 그렇게 하는 걸로 우리.
어, 그러, 응. 근데 얘가 중요한 게 뭐냐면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놔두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렇게 굴러가서 이렇게 쿡 떨어뜨리면 여기서부터 쫙 쫙 쫙 쫙 박살이 나죠.
어. 아, 맞아, 맞아, 맞아.
안으로. 그 충격 때문에.
곤란하네.
이렇게 떨어지니까.
곤란하다, 참으로.
응. 그래서 요거를 끼워서 보관하시는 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음.
음.
강추, 강추.
응, 강추 강추. 이거 처음에 버리시는 분들 진짜 많아요.
아, 그러니까 이거 그냥, 그냥 처음에 신상, 그냥 새 상품에 그냥 꽂아 놓은 건 줄 알고 있는 분도 있더라고.
응. 새 상품에, 응, 이거 버리시는 분들 진짜 많아요.
어.
응, 응.
아니 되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고
네.
이렇게 비트가 두 개가 있어요.
어, 우리 스무디 비트.
음.
소요비 그 오프 비트인데, 네.
음, 요거는 젤을 오프할 때 쓰, 쓰는 비트인데 파란색은 조금 강도가 있고 좀 강하고 그 거칠고 두꺼운 거, 뭐 아크릴이나 아니면 젤 오버레이나 좀 두껍게 올라가는 거를 제거할 때 파란색을 쓰시고, 그리고 빨간색은 아주 곱게 갈려요.
음. 예, 예. 음.
그리고 베이스 젤을 남기고 갈 수 있어요. 그 정도로 부드럽게 갈리는 비트이기 때문에 초보자분들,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요거를 추천드려요.
음. 네.
저는 이걸로 전체적으로 다 갈고 칼라까지 갈고 베이스, 어, 베이스 남길 때는 아주 가깝게 갈 때는 얘로 마무리를 하거든요.
네. 전문가분들께는, 음. 음, 음, 맞아.
그래서 저는 두 개 다 쓰고 있습니다. 길이 제거, 음, 길이 조절, 음,
손이 깨끗해지나요? 길이 조절부터 들어갑니다. 그러면 어, 일단 요거 자, 지금 그래서 요 비트 지금 블루 끼우셨어요.
음, 음, 이렇게 넣고 잠그고.
네, 넣고 돌리고, 네, 잠그고 돌려서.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끄 이 초.
그러면 켜졌어요. 켜졌어요. 얘가 돌아가고 있어요.
네, 소리 들리죠?
근데 아주 조용하게 돼요. 뭐 들리십니까?
아, 왜 조용하다 얘.
너무 조용해가지고. 자, 한번 이렇게 딱 누르면 얘가 요 소, 요게 속도예요. 요 속도에서 멈춥니다.
음.
이게 이 아이의 큰 장점이죠. 자동으로 아니고 이런 스탑 버튼이 없는 드릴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아.
보시면 이렇게 올렸잖아요.
네.
자, 얘가 지금 다섯 개짜리고 또 내리 제일 셀 때, 저는 그러니까 보통 그 오프할 때는 네 개 또는 다섯 개를 사용을 해요.
제일 셀 때죠, 지금. 음. 음. 어, 제일 세게.
근데 보통, 어, 저는 아, 저희 샵 아크릴이 많아서 아크릴은 다섯 개부터 시작합니다.
음.
오 단계부터. 그리고 보통 젤은 사 단계부터 하는데, 이거 하다가 나중에 또 다시 껐다가 다음 비트 교체하고 또 다시 알피엠 맞추고 이런 드릴들이 대부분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요 속도 그대로 이게 지켜주는 스탑 버튼이 있어요.
음. 어, 네.
음, 요렇게 하고 off를 다 했다. off를 다 했다.
음.
그리고 얘를 열고 비트를 교체하면 그 밑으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저희가 케어를 하잖아요. 그러면 케어는 여러 가지 한 두 개에서 세 개 정도의 비트를 사용을 해요.
네.
근데 케어의 알피엠은 보통 오천, 삼, 오천에서 팔천 정도 사용을 하거든요.
음.
근데 그거를 비트 가-, 교체할 때마다 껐다가 켰다가 껐다가 켰다가 얼마나 번거로워요. 스탑 버튼이 없는 드릴은 그래요.
맞아.
근데 얘는 음, 요렇게 보통 한 칸 또는 두 칸으로 해서 이제 케어를 하는데, 그때는 이제 비트 교체할 때 이렇게 스탑 버튼 하고 교체하고 그대로 딱 누르면 이 속도 그대로 갑니다.
어. 또 이제 두 칸이다. 어, 한 칸, 두 칸. 음. 아, 이 단에서 계속 유지가 된다.
그래서 이게, 어, 계속 유지가 되니까 이게 정말 아주 큰 장점이에요.
아, 이거 진짜 장점이네. 어, 어, 샵에서 특히 장점이네.
그러니까 무, 어, 무선 드릴에서 이 스탑 버튼이 있는 거 저 못 봤거든요.
음. 어, 그렇지.
이, 어, 저는 지금까지 못 봤어요.
음. 근데 이거 처음 만났을 때부터, 홀리크 요걸 만났을 때부터 티나 원장님 계속 그 얘기를 하셨어요.
음. 음.
이거 정말 장점이다.
저, 음, 저는 이거 진짜 장점이에요.
음.
그 portable 드릴 같은 경우에는 요런 게 있는 게 몇 개가 있는데 무선 드릴은 전 아직 못 봤거든요.
음. 음. 음.
뭐 있을 수도 있겠죠. 뭐 나 홀리크만, 나는 홀리크만 쓰니까 괜찮아.
음. 뭐 우리가 모를 수 있는. <laughs>
<laughs> 어, 괜찮아.
괜찮아.
자, 음, 있는 걸로.
자, 일단 홀리크는 있는 걸로. 음. 아, 이제 <clears throat> 음.
원장님 손은 좀, 좀, 이, 이, 이분은 손이, 저희는 군인들이 많았고 상당히 거친데 이분은 안 거치기 때문에 자, 네 개로, 네 개로 사 단계, 사 단계 해서, 사 단계 해서 흡진기, 음, 여기 위를 이렇게 잡아.
아, 길이 조절부터 가볼까요, 이제? 어. 어. 아, 나 보드라운 편이야? 어. 아, 네 개로. 네, 사 단계. 어, 다행이다. 거칠지 않았어. 자, 흡진기 켤게요, 여러분. 소리 이제 조금 이제 시끄러워지겠지만, 네. 음.
길이 조절하실 때는 위를 잡고 구십 도로 세워. 힘으로 그대로 옆으로 밀고 나가야 돼요. 중간에 겁난다고 해가지고 중간에 멈추면 오히려 더 위험해요. 일단 끝에서부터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해도 되고, 한 방에 내가 원하는 길이 한 이 정도다. 그럼 그대로 쫙 가시면 돼.
어.
근데 저는 자, 여기에서 천천히 이렇게 어디까지 줄여드립니까?
뭐, 끝까지.
고객님.
네.
<laughs> 그리고 특히 리프팅 됐는, 리프팅이 되어 있는 손톱에는 드릴로 그걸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어, 좋습니다. 음.
왜냐면 타닥거리면 다치지는 않는데 손님이 놀래.
음. 어.
리프팅이 됐을 때는 차라리 그냥 자르시는 게. 자, 그대로. 음, 이렇게 두고.
좋아요.
이 아이가 짧아지기 시작하면 여기가 두께가 좀 처음에 이제 얘, 이 아이의 중간 정도의 지점에 이제 잘렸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또 얘가 두께, 두께감이 좀 있어요.
네.
그러면 얘를 한 사십오 도 각도 해서 끝에만 요렇게 갈아, 요렇게, 요렇게.
몇 가지 일단 길이 조절 완료.
음, 길이 조절하시고 알피엠 사 단계로 해서, 자, 파란색 비트예요. 여기 지금 뭐가 이제 실버도 올라가 있고 뭐가 많이 올라가 있어.
음. 맞아. 파우더, 찐실 우리 파우더하고 다 올라가 있어.
예, 찐실 파우더랑 막 다 올라가 있어서 오버레이가 돼 있는 상태라서 제가 파란색을 먼저 사용을 하겠습니다.
어. 아, 맞아, 맞아.
그래서 전체적으로 엄청 부드럽게 잘 가요. 그 off를 하실 때는 얘 여기서 이거 다 까고 다음 넘어가고 이거 다 까고 다음 넘어가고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뜨거워져요.
음, 맞아요.
그래서 시작을 여기서 했으면 어차피 한 번에 다 못하니까 옆으로 이렇게 지나가. 그리고 끝부분을 이용을 해서 이제 끝을 요, 요쪽. 그래서 헤드부터 테일까지 다 같이 쓰시는 거예요. 위에 부분은 이렇게. 근데 얘가 너무 잘 갈려가지고 뭐.
음. 근데 부드럽죠. 잘 갈리는데.
음, 엄청 부드러워요.
그래서 스무디 비트.
음, 자, 여기 사이드, 자, 끝에 부분, 요 헤드 부분 앞쪽까지 날이 다 들어와 있거든요, 얘는. 그래서 딱 당기시고 텐션 세워서 그대로 톡톡톡톡톡톡톡톡톡 끝. 다음 그대로 전체적으로 힘을 눌러서 절대로 쏙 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히팅이 올라옵니다. 얘가 지금 알피엠이 거의 만인 정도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돌려가면서, 셀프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내 손 내 이렇게 돌려가면서 하게, 하겠죠. 자, 이렇게 돌아가면서 자, 여기도 땡겨. 톡톡톡톡톡톡톡 톡톡톡톡 톡. 음, 끝. 저는 이렇게 헤드 부분이 이렇게 콘, 콘 비트를 좋아합니다.
끝. 음.
선호합니다. 저는. 뭐 각자 이제 사용하는, 음, 개인 취향, 개인 취향.
아, 이거는 정말 개인 취향인 것 같아요.
어차피 다 똑같아요.
맞아. 이거 안 쓰시는 분들도 많기도 해요.
음. 어, 이거 안 쓰신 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위에 이렇게 동그라미, 동그라미 쓰시는 분들도 있고, 그거는 이제 각자 개인취.
음. 근데 일자 왜 원, 예. 맞아요. 음. 음.
저는 요 콘비트를 좋아하는, 좋아해요. 제가. 무조건 이거 써라는 아닙니다.
음, 모양은 취향껏.
여러분들의 어, 취향껏 당겨서, 아, 이 아이는 지금 밑에 저게 있네요. 연장이 돼 있어요.
아, 맞아, 맞아. 얘네 밑에 그거 있어요.
음.
폴리젤, 폴리젤. 아르곤 폴리젤 있어.
음, 폴리젤.
음.
자, 얘 같은 경우에는 밑에 뭔가가 되어 있다. 장치가 있다.
음.
연장이 되어 있든 뭐 오버레이가 되어 있든 그러면은 뭐 편안하게 갈아도 됩니다. 히팅이 잘 안 올라옵니다. 밑에 뭐가 되어 있는 아이는.
음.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알피엠이 높은데도 불구하고 히팅을 아직까지 저는 한 번도 당해본 적이 없어갖고 저 스스로 할 때도 모르겠네.
어. 아, 보, 셀프, 본인 셀프 네일 할 때도.
어, 맞아요.
저 지금 근데 전혀 괜, 지금 괜찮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엄청 부드러워요.
어. 음, 아까 얘 이 손가락도 그렇고.
음. 끝에 테일 부분, 헤드부터 테일까지 골고루 쓰세요.
음. 음.
자, 전체적으로 슉슉슉슉. 뭐 힘도 안 들어가게 이렇게 슉슉슉 하는데도 뭐 너무 잘 갈리죠.
음. 음.
이렇게 갈고 다음. 정말 부드럽고 빠르게 제거가 가능합니다.
음.
이 아이 이름, 이름이 스무디 비트거든요.
스무디 비트. 스무디 비트인데 컬러가 이제 레드와 블루 두 가지 띠가.
네. 스무디 말 그대로 상당히 스무스합니다.
네. 레드가 조금 더 부드러운 건데 블루를 쓰더라도 정말 왜 이름이 스무디 비트인지 알 거야 아마.
음. 어, 레드가 좀 더 부드러워요.
어.
그러니까요. 저 솔직히 이제 이거 블루나 그린, 그린, 원래 그린 컬러도 있거든요, 중간에.
음.
근데 걔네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날들이 빨간색 쓰시는 분들은 아마 바로 느끼실 건데, 빨간색 쓰시는, 쓰다가 보면 파란색이나 그린으로 넘어가면 뭐가 막 이렇게 막 뭐라 그러지? 뭔가 힘이 너무 좋아서 좀 겁을 내시는 분, 어, 겁을 내시는 분들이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너무 스무스해서 솔직하게 얘기해서 힘이 들어갈 때 나도 모르게 힘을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갑자기 좋아져서 이미. 음.
나도 모르게.
어, 그럴 수 있겠다.
나도 모르게. 왜냐면 이거를 한 방에 갈고 싶어서 힘을 꽉 줘갖고 갈면 히팅이 바로 올라오거든요.
음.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정말 힘 다 빼고 그대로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도 훅훅훅훅 잘 갈려 나갑니다.
어.
전 그래서 얘가 정말 힘, 힘 빼고, 어, 힘 빼고 이렇게 그냥 툭툭툭툭 하는데도 그냥 날아가요, 이렇게.
그게 정말 스무디 비트의 장점이구나. 어. 음. 여기 아까 이제 막 참 같은 액세서리류는 파츠 니퍼를 아까 뗐잖아요.
음. 음.
떼고 나서
음.
아, 그리고 참, 응, 근데 요렇게 작은 참들은 괜찮은데 그 스와로브스키 말고 그 밑단계의 아이들도 많잖아요, 요즘.
블랙도 참이야 지금. 음. <clears throat> 음.
근데 그 아이들은 드릴로 갈 수는 있어요.
네네.
그렇지만 이런 메탈 비트 같은 경우에는 걔네들로 가시는 분들 몇 번 봤거든요, 제가.
어, 진짜? 어.
근데 어, 그냥 이제 뛰는 게 번거롭고 귀찮으니까 에라 모르겠다 드릴로 갈자 이제 이래가지고 이렇게 훅훅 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 정도 크기의 참은 괜찮은데 얘보다 큰 아이들이 이 메탈 비트랑 부딪혀버리면 날이 날아가요.
음.
날이 날아가면 속 비트를 교체를 하셔야 됩니다. 메탈을. 안 그러면 손에 이제 울퉁불퉁하게 이제 off가 되거든요. 그리고 그 울퉁불퉁함이 그대로 기계한테 전달이 되고 그 기계는 내 손으로 진동을 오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어느 순간 내가 아주 부드럽게 잘 쓰던 드릴이 갑자기 진동이 온다. 그러면은 비트가 날아갔을 경우 높고요. 그리고 비, 비트에 손상이 됐을 경우, 아니고 아니면 날이 날에 마모됐을 경우, 그때는 비트를 교체하시라는
음. 비트 교체 이제 시기.
어, 비트 교체 시기.
음.
자, 여긴 지금 떴습니다. 자, 뜬 부분은 제가 요거 말고 아까 전에 어, 요거, 요거보다 부드러운 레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디.
저는 이제 이렇게 리프팅 되어 있는 베이스만 제거를 해요. 이렇게 이렇게 톡톡톡 지금 날아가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톡톡톡톡톡 몇 번 안 해도 음, 부드러워서 어, 전혀 자극적인 그런 게 없어요.
네. 근데 너무 부드러워서 비트가 지금 전혀 자극적이거나 막 위협적이거나 그런 느낌은 없어요.
응, 전혀.
전혀 없어요. 음.
응, 이렇게 이렇게 얘는 아까 전에 그 파란색보다 훨씬 더 곱게 갈려요. 그래서 진동도 훨씬 덜하고 상대방이 격 이렇게 다, 당하는 분, 속을 당하시는 분들
예. <laughs> 맞아.
못 느껴. 음.
오프 지금 하고 있는 제 손의 경우 지금 너무 부드럽다는 거가 이렇게 느껴지네요.
응. 느껴지죠?
근데 특히 그 뭐지?
그래서 음.
초보 네일리스트 분들이 레드 이거 하나 샀다가 너무 좋아가지고 요 라인을 시리즈로 다 구매하신 분도 계셨어요.
음. 음. 맞아요. 자, 여기는 지금 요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단층이 있잖아요. 이 단층을 다 낮춰줘야 되잖아요.
네.
그래야지 다음 시술을 위해서. 자, 여기서 끝으로 여기 흰 부분들 다 날려봅니다.
음, 들뜬 부분들.
음, 들뜬 부분들 이렇게 날릴 거예요. 당겨서 아주 부드럽게 잘 날아가죠. 너무나도 잘 날아가요. 그죠? 그리고 전체적으로 울퉁, 이렇게 만졌을 때 울퉁불퉁하다. 그러면 그대로 부드럽게 골, 골아줍니다.
전체 한번 정 음.
자, 골아줍니다.
골아줍니다.
저 사투리, 사투리 너무 심해가지고 알아들을라나 모르겠네.
음.
저 서울말 못, 서울말 못 써요. <laughs> 음, 서울말 못 쓰겠어요.
음. 애써 쓰지 마세요. <laughs>
솔직하게 얘기해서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어요.
음.
이렇게 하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음.
자, 여기도 또 끝에 뜬 부분이 방금 있네요. 자, 세워서 톡톡톡톡톡톡톡톡톡 이렇게 지나가면서, 자, 이거를 끝까지 이렇게 하면 뜨거워요.
음.
그 어떤 비트도 이렇게 이렇게 톡톡톡톡 이렇게 해서 날려줍니다.
어 근데 신기하다. 톡톡톡톡 건드리니까 정말 톡톡톡톡 떨어지네요, 그 들뜬 부분들이 알아서.
음, 음, 알아서 톡톡톡톡. 굳이 뭐 이렇게 힘줘서 할 필요가 없어요. 굳이.
음.
얘는 뭐 톡톡으로 끝나는 부분이니까. 그리고 리프팅된 부분은 이제 얘가 제거를 하면 바로 자연 네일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힘줘서 절대로 갈지 마세요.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톡톡 이렇게 끝.
오.
이렇게 해서 음.
확실히 드릴러니까 금방 끝난다. 음.
자, 드릴로 하실 때는 그 엄청 이 가루가 아주 고와요. 그래서 요런 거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음. 어 요 네 요런 요런 거는 잘 안 털 음 음.
요런 브러쉬는 요 안에, 요 안에 다 들어가요.
음.
그래서 씻어도 잘 안 빠져요.
맞아, 맞아.
그래서 요런, 요런 나일론 브러쉬 요걸로, 이거 별로 안 아프거든요.
음.
뭐 아파 보이지만 안 아파요, 생각보다.
음.
그래서 요걸로 톡톡 털면 얘네들은 그대로 물로 씻어서 그대로 말리면 되니까 전혀 괜찮겠죠.
맞아, 맞아. 음.
이 안에 없어. 안에 박힌 게.
음.
그래서 한 두세 개 정도 해, 사서 쓰고 씻어서 말려놓고 다음 거 쓰고 바짝 말려서 사용하세요.
음.
내 손을 먼저 털어요. 내 손을 먼저 털고 그 다음에 시술 받으시는 분들의 손을 털어야죠.
시술자 손. 음. 음.
이렇게 털어줍니다.
네. 오.
이제 끝났어요. 이제. 자, 이제 off를 끝냈으니까 자, 비트 청소하는 거. 자, 비트 사이사이에 얘네들이 요렇게 요렇게 누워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이사이에 아주 고운 가루들이 잘 끼어요. 그러면 그거를 그대로 보관을 했다가 또다시 사용을 하면 얘네들이 그 먼지가 끼면 낄수록 이 지 역할을 못해. 그 말인즉슨 soak을 할 때 soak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게 안 되, 안 되는 거를 본인이 느꼈을 때는 어, 이거 왜 안 되지? 청소할 생각은 못하고 점점 힘을 주게 된단 말이지. 그러면 그렇게 되다 보면은 그 시술자가 손에 힘을 주고 그 힘이 바로 전달이 되겠죠, 상대방한테.
그래서 항상 시술이 끝나면 메탈 브러쉬, 메탈 그 비트는 이렇게 브라스 브러쉬로 사용을 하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길이 조절이 돼요. 이렇게 쓰다 보면 여기가 마모가 되기 때문에 점점 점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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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조금씩 움직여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 지금 한 요 정도 해가지고 첫 앞 끝까지 삼백육십 도 돌리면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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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조금씩 돌리면서 털리는 거 보이나? 여기 지금 막 올라오는데, 예.
네.
요렇게 요렇게. 그러면 이 안에 지금 우리가 안 보이는, 제가 아까 전에 봤을 때 대충 다 거의 털었다고 생각했는데 아직까지 이게 있네요. 그러니까 그 사이사이에 끼워져 있다는 거겠죠? 요렇게 해서 깨끗하게 털어낸 다음에, 다음에 이제 뭐 소독을 하시거나 뭐 침지 소독을 하시거나 이제 그렇게 넘어가시면 되는 거고, 근데 또 보면은 털면은 뭐 여기 뭐 나와.
음.
그러니까 이 안에 끼어 있다는 거죠.
네. 음, 보여요.
응. 그래서 이렇게 깨끗하게 털어서, 뭐 무엇이든 위생이 중요하니까 이물질은 항상 털어서 보관하시는 걸로. 스톤 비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나일론 브러쉬 얘로 이렇게 털어주시면 돼요. 사용했을 때. 얘로 하면 스크래치가 나거나 여기 안에 깨질 확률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그대로 진동이 옵니다.
음, 그럼 바로 버려야 되겠다, 그죠?
그래서 음, 바로 버립니다.
음.
바로 버려야 됩니다. 못 써요. 스톤은 깨지면 못 씁니다. 그래서 항상 요런 나일론 브러쉬, 요런 브러쉬, 요렇게 생긴 브러쉬도 부드럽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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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줍니다. 이거는 안 털려요. 절대로 다 예쁘지? 예쁜데 안 털려요.
예뻐, 사실. 이게 예뻐, 사실.
음, 예쁜데 안 털려.
음.
의미가 없어. 아, 그리고 간혹 칫솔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칫솔은 힘이 없어요. 응.
얘도 약간 빳빳함이 느껴지죠, 여러분?
응. 빳빳해.
탁.
칫솔하고는 틀립니다.
어.
이렇게 해서 청소를 해가지고 항상 보관을 하시고, 그래야지 비트도 오래 사용하실 수 있어요. 스토퍼 아까 이 단계 그대로 유지.
음, 이 단계.
틀면은 F가 뜨면서 돌아갑니다.
음.
자, 그 케어를 하실 때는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되는 게, 여기 코너만 주의하시면 돼요.
세개 정도. 음.
코너는 자, 당겨서 세워서 들어가요. 세워서 각도와 각도와 요 헤드 부분이 구십 도 유지. 자, 그러면 당겨서 여기서부터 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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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쇽 여기까지 와요. 자, 여기까지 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는 지금 원이죠. 이렇게 코너를 돌아야 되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네, 얘를 움직이면 되겠죠. 굳이 얘를 이렇게 움직일 필요는 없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자, 우리가 익숙하, 익숙하게, 익숙해질 때까지 코너 도는 게 좀 힘들긴 해요. 왜냐하면 얘 각도도 낮추면서 얘도 같이 움직여줘야 돼. 구십 도 왔다. 자, 코너 들어가기 전에 얘는 낮아지겠죠. 얘는 그대로 낮아지고 헤드 부분이 그대로 이렇게 따라가야 돼. 이렇게 코너를. 그러면 자, 계산을 잘 해봅시다 우리. 자, 얘는 이렇게 들어 올리고 얘는 살짝 낮춰야 돼. 무슨 말인지 아실라나? 아시겠죠?
네.
이렇게 돌려. 밀면서 이렇게 안에 루즈 큐티클까지 다 제거가 돼요.
우와, 신기하다.
그럼요. 자, 여기까지 왔다. 다시 코너 그대로 틀어서 얘는 들어 올리고 얘는 이렇게 되겠죠. 자, 얘는 그대로 다시 처음에 들어갔던 그 각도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되면 자, 전체적으로 표면 정리.
음, 요렇게 이제 한 방에 다.
평평평평평평평 평평평평 전체적인 표면 정리.
어.
이렇게 해주면 거의 에칭 끝.
음.
얘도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여기부터 세워서 그대로. 좀 딱딱한 게 까먹고 못했어. 그 전 단계에서. 그럼 얘로 해도 돼요. 얘도 가능합니다.
음.
응. 저기 안쪽, 그 다음에 코너 돌겠습니다. 그대로. 자, 눕히겠죠? 누워져야 되겠죠? 자, 얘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밀듯이 들어갑니다. 그대로 들어 올려서 자, 코너 또 다시 돌면서 중간에는 거의 다 얘가 누워요. 자, 그대로 이렇게 누워, 누워. 자, 다시 그대로 들어 올려. 텐션 이렇게 세워서 끝까지 마무리 해주면 자, 이 아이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 아이들은 나중에 또 다른 비트로 정리합니다. 자, 여기가 조금 덜 된 것 같아요. 그러면은 뭐 한 번 더 해주면 돼요. 절대로 한 번에 다 가려고 하시면 안 돼.
맞아. 한 번 더 가면 되죠.
한 번 더 가면 되지 뭐. 자, 여기 자, 아까 전에 음, 멀티입니다.
얘가 정말 멀티구나, 그죠?
이렇게 안쪽까지 제거를 해주시고 좀 빠르게 밀면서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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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그 부분이 제일 좀 심한 부분이죠. 그죠?
네, 뭐 오른손 세 번째는 누구나 다 있습니다.
음, 맞아.
왼손잡이 빼고. 자, 그대로 털어. 전체적으로. 아, 얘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 그거네.
싼디. 아, 아, 폴리젤, 폴리젤.
연장이네. 예, 폴리젤이라서 굳이 에칭 필요 없겠죠.
아, 맞아. 네.
자, 그대로 한번 이렇게 돌려주면, 자, 다 없어졌어요.
음.
자, 다음. 얘도 한번 슥슥 해주고, 이렇게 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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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면서. 자, 여기에서 밀 때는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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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부터 왔다가 다시 다시, 어, 여기가 제거가 안 됐어. 그럼 여기에서부터 다시 와야 돼. 여기서부터, 위에서부터. 여기만 이렇게 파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둥글게 둥글게 눕히고 누웠다 다시 들어 올립니다. 자, 텐션 이렇게 하고 전체적으로 여기도 한번 해주고, 얘가 거의 만능이에요. 전체적으로 여기는 베이스가 살짝 남아있기 때문에 여기 중앙 부분, 아까 여기 뜬, 뜬 부분을 제거했기 때문에 여기 중앙 부분에 베이스가 남아있어요. 또 거기에만 전체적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우후. 와, 근데 정말 순식간에 끝난다.
음. 아니, 지금 설명하면서 해서 그런데 지금 진짜 거짓말 아니고 케어 삼 분 안에 다 끝나거든요.
삼 분?
음, 진짜 쫙 돌려.
두둥.
쫙 돌려. 자, 이제 한번 닦고, 자, 큐티클 케어가 얼마나 잘 됐나 한번 볼까요?
에탄올입니다, 지금 뿌린 거.
자, 이렇게 엄지 이렇게 한번 닦아주면
음. 네.
거의 뭐, 뭐 니퍼 안 돼도 될 정도로 이제 다 됐습니다.